민선 팔 기 지방정부가 출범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그 사이 특별자치도로 거듭났는데요. 케이비에스는 이를 기념해 강원자치도 내 지방자치단체의 지난 일 년 동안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보는 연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먼저 김진태 강원도정의 일 년을 되돌아봅니다. 송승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공천 탈락에 맞선 단식 투쟁, 특별자치도법 개정 무산 위기에 따른 상경 집회. 김진태 강원도정은 시작도 하기 전부터 난관의 연속이었고, 김 지사는 그때마다 특유의 뚝심으로 극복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지사에서 국내 두 번째 특별자치도지사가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동안의 강성 보수 이미지에서 벗어나 야당과의 협치를 이뤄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도민들이 한마음이 됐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 이번에는 여야도 없었고 영동 영서도 없이 오직 특별자치도를 꼭 성공 출범시켜야 되겠다는,
하지만 앞으로의 여건은 더욱 녹록치 않습니다. 전임 최문순 도정의 사업들이 줄줄이 풀어야 할 난제가 됐기 때문입니다. 레고랜드 관련 채무 이천억 원 탕감에 따른 재정 압박에 세수 감소라는 큰 변수도 있습니다. 인천 전세 사기 사건에 휘말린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망상 일지구 개발 사업은 사업자를 새로 찾고 있습니다. 드론택시 시제기 개발 사업은 기지급된 사업비 백억 원의 환수가 불투명합니다.
진상을 밝혀야 된다는 이런 이 목소리가 너무 커져서 이거는 그 전임도정 지우기가 아니고 도정 정상화 차원에서 부득이했다.
당장 시급한 현안은 내년 유월 개정 강원특별법 시행에 맞춘 규제개혁입니다. 농업과 산림, 국방, 환경 등 사 대 분야의 핵심 규제 완화를 도민들이 느낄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농지를 어떻게 팔고 산림에서 어떻게 개발을 할 수 있을지 이것을 아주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원칙을 가지고 공평하게 이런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김 지사는 앞으로 규제개혁에 대해 강원자치도의 미래 먹을거리인 첨단 산업 육성에 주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승용입니다.